부산는 연합뉴스, 이종민 기자는 2017년 프랑스 칸영화제 출장 도중 타계한 고 김지석 부산국제영화제 부집행위원장의 이름을 딴 지석영화연구소가 출범한다. 부산국제영화제 BIFF 사무국은 아시아 영화의 발전에 헌신한 김지석 부집행 위원장의 정신을 기리고자 가칭 지석영화연구소를 설립한다고 2일 밝혔다. 고 김지석 BIFF 부위원장 보관문화훈장 추서, 부산는 연합뉴스, 진현수 기자 등 칸국제영화제의 출장 중 심장마비로 별세한 고 김지석 부산국제영화제 부집행위원장 을 기리기 위해 열린 김지석의 밤 추모 행사에서 도종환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왼쪽 이고 김지석 부집행위원장의 부인 홍은옥 씨에게 보관문화훈장을 전달하고 있다. 2017년 10월 15일 jin9연@yna.co.kr 지석영화연구소는 영화제작자 차승재 대표와 부산국제어린이청소년영화제 김상화 집행위원장을 주축으로 운영될 예정이다. 부산국제영화제의 미래 비전과 아시아 영화에 대한 체계적인 연구나 사업 진행을 목표로 운영될 예정이다. 연구소는 첫 사업으로 고인의 삶과 기억을 담아낼 다큐멘터리 지석 감독 김영조, 프로듀서 배소연을 제작한다. 제작비는 CJ 지석영화연구소 설립식과 다큐멘터리 지석 제작 발표회는 제23회 부산국제영화제 기간인 오는 6일 오후 5시 30분 벡스코 제2전시장에서 고인이 추진하던 아시아 독립영화인들을 위한 공동성장 네트워크 플랫폼 부산 행사 중에 열린다. ljm703@yna.co.kr 2018년 10월 2일 14시 19분 송고.